이휘향은 밤의 황태자로 악명이 높았던 전국구 주먹 김두조와 스물세 살의 나이차에도 결혼을 강행했는데 처음엔 협박을 당했다는 설과 팔려갔다는 등 루머가 많았지만 이후에는 악명 높은 조폭을 사랑의 힘으로 변화시켰다는 천사 이미지가 생겼으며 결혼 후 김두조는 신앙생활과 봉사활동에 힘쓰며 과거의 조직생활을 청산했고 헬스장과 체육관을 운영하며 평생 모은 재산 사십억 원을 모두 기부해 개과천선의 끝판왕을 보여줬습니다. 그룹 업타운 출신 정향아는 케이에이치그룹 배상윤 회장의 두 번째 부인이 되었는데 배상윤은 강남 한복판에서 조직 간 다툼으로 세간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팔레스 호텔 사건의 주범으로 당시 난초파를 이끌고 이후 신형광파의 부두목에까지 올랐던 건달세계에서 위명을 떨친 인물입니다. 이후 하얏트 호텔에 이어 리조트까지 인수하는 등 거침없는 행보를 보이며 마침내 자산규모 사조 원대 케이에이치그룹 회장에까지 오르게 된 그는 첫 번째 아내와 결혼 생활 중 꾸준히 업타운 정향아와 내연관계를 이어왔고 이천이십이 년 정향아가 미국에서 자신의 딸을 출산하자 마침내 두 번째 부인으로 받아들이게 되었으며 송지효는 이천십이 년 씨제스엔터 대표 백창주와 열애를 인정했는데 백창주 대표는 양은이파 부두목 출신이었던 아버지의 피를 물려받고 젊은 시절 오비파에 몸담았던 인물로서 터보의 로드매니저 시절 김종국을 수시로 지하실로 끌고 가서 폭행과 협박을 일삼았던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수 이영하와 결혼한 정병화는 신이십 세기파 부두목 출신이며 영화 친구에서 장동건의 보스 역할로 나왔던 눈칼자옥의 실제 인물이기도 했습니다.